싶다 그러면 내 안에서 끓어오르는 감정들을 잘 통제해야 됩니다. 근데 많은 분들이 감정을 너무 가볍게 생각하세요. 그냥 내 안에서 나왔다가 그냥 사라지는 거, 뭐 이 정도로 생각해요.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. 부정적 감정은 분명히 엄청난 비용을 발생시킵니다. 자, 내가 화가 났어요. 그래서 뭘 부셨어요. 그럼 결국에 그거 배상을 하거나 그걸 다시 사야 돼요. 맞죠? 내가 많이 외로워요. 외롭다 보니까 뭔가 자꾸 허한 마음에 쇼핑을 자꾸 해요. 그거 카드값 누군가가 내야 되겠죠. 내가 내든지 내 부모가 내든지 어쨌든 간에요. 그렇죠? 그래서 항상 내가 행복하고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부정적 감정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. 우리가 이 부정적 감정 중에서 또 알아야 될 것은 가장 비용이 많이 드는 그런 감정은 사실 외로움입니다. 외로움이 정말 비용을 많이 발생시켜요. 사회적 연구에 따르면 외로움을 많이 느끼는 사람들이 사이비 종교 그리고 사기 사건의 피해자가 되는 경우들이 많답니다. 우리 저 지방의 소도시 같은데 역이나 지하철역 근처에 보면 사람들이 다가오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아, 얼굴이 맑아 보이신다고, 네? 조상의 덕이 있다고 뭐 이러잖아요. 근데 그런 사람들도 대부분 타겟을 뭘로 잡냐면 외로움을